사실 발기부전 보형물 수술은 팽창형 수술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또 하나의 수술이 굴곡형 보형물이라는 수술 방법이 있는데요. 그 수술 방법을 안내 드리려고 오늘 제가 촬영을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굴곡형 보형물은 특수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진 보형물이에요. 자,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구부렸다가 그 다음에 펴는 형태로 사용하는 보형물인데요. 사용하지 않을 때는 똘똘이를 아래로 살짝 접어 넣고요. 관계가 필요할 때는 쫙 펴서 사용하면 됩니다. 어때요? 팽창형 보형물보다 훨씬 간편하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자, 어떤 병원들은 우리가 이 팽창형 보형물을 하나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, 우리가 발기 해면체 조직은 양쪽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개이기 때문에 이 굴곡형 보형물은 양쪽 하나하나씩 꼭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꼭 유님이 생각하시고 병원에서 하나 들어가게 되면 두 개를 넣어달라고 꼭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넣었을 때 아래로 구부렸다가 그다음 성관계 할 때 쫙 펴는 형식으로 관계를 가지면 되고요. 네, 우선 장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형물의 특성상 내가 언제든 원할 때 똘똘이를 주고 있는 똘똘이를 바로 펼 수 있다는 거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은 내가 사정을 하더라도 여성이 계속 원할 경우에는 계속 성관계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또 단점이 또 있겠죠. 단점은 우리가 팽창형 보형물은 이완, 수축, 이완, 수축되는 부분이 있는데, 굴곡형은 항상 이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을 다시 장점을 보완할 수 있는 내 이미지가 태닝이 중요한데요. 흑인들 똘똘이 보게 되면 굉장히 길게 축 처져져 있죠. 이것처럼 남성은 성기가 긴 성기처럼 똘똘이처럼 축 처져져 있는 느낌이 드는 거지, 똘똘이가 하나 있다고 절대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목욕탕이라든지 그런 쪽 가시게 되면 굉장히 자신감을 찾고 어깨를 펴면서 목욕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하나의 비용적인 면은 팽창형 보형물보다는 다소 저렴한 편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팽창형 보형물보다 굴곡형을 더 많이 찾는 분들이 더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의 똘똘이를 되살려주는 굴곡형 보형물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